네, 오늘 이 새벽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3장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마지막 절인 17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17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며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말씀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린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열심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다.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이 그 마음에 깊이 앉아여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나의 교훈과 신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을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재판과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자기에 유익하니.
함께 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도 이 귀한 새벽 기도자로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거짓 선생들, 이 적그리스도들, 이 가짜 그리스도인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진짜 신앙인인지 이것을 매일매일 항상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거울을 보는 듯이 나의 신앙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은혜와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스스로 되돌아보지 아니하면 항상 내가 맞다고만 생각하게 되게 되고, 그렇게 되면 때로는 올바른 길로 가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과 기도로 주 안에서 우리가 정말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올바르게 가고 있는지, 혹여는 내 뜻과 내 욕심대로 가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을 우리는 철저하게 되돌아보며 건강한 신앙생활을 유지해 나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같은 신앙인으로서 삶을 살아가지만 온전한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지 못하고 조금 곁길로 새어나가고 올바르지 못한 길로 나아가는 그들의 삶의 모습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오늘 본문 2절로 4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의 초점이 어디에 있는지, 절대로 건강한 신앙인이 아닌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지를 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조금 길지만 오늘 본문 2절로 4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싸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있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근데 올바르지 못한 가짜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의 중심, 무게의 추가 어디로 기우냐? 본문 말씀에 의하면 세상 쪽에 기운다라는 것이에요. 세상 쪽에 더욱더 포커스를 두고 살아가고 하나님에 대한 포커스가 점점 옅어지면서 그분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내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건강한 신앙인이고 진짜 신앙인지 가장 되돌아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가장 사랑하고 어디에 가장 시선을 두고 초점을 맞춰두고 살고 있는지를 점검해 볼 때 우리는 어떤 신앙인지를 발견해보고 진단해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우선순위에 두고 우리의 모든 삶을 살아내게 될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의식하고 어떠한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의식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세상에 더욱더 포커스를 맞추게 되면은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잘 살아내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시켜 버리게 됩니다. 내가 이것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고 내가 이것을 성취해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건강하지 못하고 바르지 못한 신앙인으로 살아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사도 바울은 정말로 이 디모데에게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어떠한 도에 더욱더 초점을 두고 살아가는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권면의 말씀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택하지 못하고 이 세상의 많은 가치관들을 택한 자들을 향하여서 5절과 같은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5절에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돌아서라는 것은 거들떠보지도 말라라는 이야기죠. 그만큼 아주 무가치한 일들을, 삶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런 무가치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떠냐? 경건의 모양은 있다라는 거예요. 뭔가 그럴듯한, 뭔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듯한, 믿음이 충만한 듯한 모양은 갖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진실하지 못해가지고요, 능력이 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능력도 발휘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 경건의 모양만 있는 것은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이 구약 성경을 보면 여러분, 39권의 구약 성경 중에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수많은 종류 파트의 성경이요, 예언서입니다. 이 예언서를 보면은 예언자들이 백성들을 향하여서 수많은 심판의 메시지, 돌이키라는 메시지, 권면의 메시지를 해주고 있는데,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경건의 모양만 있는 고착화된 예배 행위, 이 제사 행위에 대해서 지적을 합니다.
특별히 호세아서 6장 6절 말씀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떠한 제사, 번제 드리는 것, 이런 경건의 모양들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더욱더 중요하게 여기는 건 하나님의 인애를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을 더욱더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인애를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헤세드 많이 들어보셨죠? 헤세드. 이 말은 우리나라 말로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사랑, 인애, 자비, 은혜. 이 놀라운 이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성품들이 들어가 있는 단어가 바로 이 헤세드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어떤 형식적인 제사보다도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고 있는 이 헤세드를 더욱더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는 번제보다 더 중요하게 요구하시는 것은요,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알다, 하나님을 알다라는 단어도 히브리어로 보면 야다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이 야다라는 뜻은 동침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부가 동침하게 될 때 서로의 모든 것을 알게 됩니다. 정말 어떠한 벽도 없이 정말 이제 상대방의 이제 모든 것을 이제 서로가 알게 되는 것이 바로 그 동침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요, 야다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부부가 서로를 다 알아가듯이 하나님을 정말 잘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번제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어떠한 것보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는 것, 너무나도 제대로 알아서 헤세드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경건의 모양보다 더욱더 귀하게 여기고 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우리 호세아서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의 예배의 생활을, 우리의 신앙 생활을요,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우리 역시 경건의 모양만 갖추고 있지는 않은가. 헤세드는 빠져있고 하나님을 야다하는 것은 빠져있고 다른 것에 더욱더 몰두하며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모습만 가꾸고 있지는 않은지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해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이처럼 경건의 모양만 있는 사람들에게 돌아서라 라고 권면을 하면서 왜 돌아서야만 하는지, 왜 그들이 경건의 모양만 갖추고 살아가는 것이 문제가 있는지를 오늘 본문 7절에서 또한 아주 심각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입니다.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네. 이들은요, 항상 배운다라는 거예요. 뭔가 대단한 것을 갖추고 있는 하게 보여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들은요, 진리에 이르는 지식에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진리의 지식이 뭡니까? 구원에 이르는 그 끝까지를 도달해낼 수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들이 너무나도 어리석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권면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그 유명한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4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라고 먼저 이야기를 해요. 그 전에는 진리로 이를 수 없다, 진리로 이끄는 지식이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요번에 성경은요, 구원의 진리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다 라고 역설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한 16절과 17절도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 경건의 모양만 갖춘 배움들은 진리로 안내하는 역할을 전혀 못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배우기에 너무 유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한 17절 말씀 보시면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진짜 신앙이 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선한 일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죠. 헤세드의 삶이죠. 이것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 바로 진리로 이끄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은 이 성경이 얼마나 우리의 삶 가운데 중요한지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신앙생활에 있어서 두 기둥이 있다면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근데 많은 신앙인들이 기도 생활은 참 잘하십니다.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한 적 있지만, 그러나 이 말씀은 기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요 약합니다. 기도하는 자리는 쉽게 나아가지만 성경을 펴는 자리로는 쉽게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일어나게 되냐? 기도한 걸 가지고 그 응답만을 가지고요 쉽게 판단하면서 나아가게 됩니다.
내가 기도한 거 가지고 받은 응답이 다 100% 맞다라고 확신하면서요, 때로는 올바르지 않은 길로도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두 가지를 함께 가야 됩니다. 말씀만 보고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는구나 극단적으로 쏙 가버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서 응답을 받았으면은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되고, 또 기도함을 통해서 응답을 받았으면 야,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고 쏙 가버리는 것이 아니라 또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재차 확인하면서 우리는 정말 신중하게 이 십자가의 길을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들이 이 말씀의 거룩한 길과 이 기도의 거룩한 길을 함께 나아가실 수 있는 건강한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이 새벽 매일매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듯이 매일매일 성경을 묵상하면서 기도의 시간과 말씀을 보는 이 시간이 동일하게 잘 균형 있게 나아갈 수 있는 참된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 귀한 새벽 말씀을 보았던 우리가 또 이 건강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룩한 기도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귀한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참된 기도의 자리로 또 말씀을 보는 자리로 나오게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신 이 귀한 성경 말씀, 정말 우리 가슴에 푹 안고 일평생 묵상하며 소중히 여기며 나아갈 수 있는 건강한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능력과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기도의 자리도 일평생 사모하며 하나님이 이 우리의 생명을 걷어가는 그 날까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참된 기도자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능력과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물을 올려드린 귀한 영혼이 있습니다. 이 영혼의 기도의 제목을 주님 기뻐 받아주시옵고 형통의 놀라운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섬긴 이 귀한 손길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또 귀한 섬김을 받은 이 땅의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 가운데 더욱더 실천할 수 있는 데 있어서 앞장서는 몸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드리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기도 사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나가게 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경건의 모양만 있는 자는 멀리하고 우리의 그런 경건의 모양들은 멀리하고 정말 참된 알맹이 있는 신앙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와 자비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이 기도의 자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아버지.